이 양반 아주 상습범이네. 사과할 거 겁나 많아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 아주 자동으로 술술 나와, 술술. 이 본색을 가지고 한겨레에서 일을 하고 청와대 대변인을 했으니 야, 진짜 어이가 없다. 자, 또 기가 막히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쪽팔림을 못 견뎌가지고 언론을 피해 다닌다는 그 김의겸이요, 간만에 입을 연 모양인데 이 소식 짧고 굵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타이틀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 김의겸, 윤석열 대통령 욕설부터 사과를 해라. 그 후 술자리 의혹 사과를 고려하겠다. 야, 이거 거의 마인드가 여러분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쓰레기장 수준이죠. 하수 처리장만도 못합니다 지금. 자, 이 얘기가 왜 나왔냐, 대충 뇌피셜을 굴려보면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도어 스태핑에서 말이죠, 그런 말을 꺼냈습니다. 김의겸 의원이 말한 한동훈 장관 술자리 의혹은 저급하고 유치한 가짜뉴스 선동이며 이건 국민들을 무시하는 행위다. 솔직히 입에 담기도 부끄럽다. 국격과 관계되는 문제가 아니냐 이랬지 않습니까? 이거를 봤나봐. 집구석에서 쭈그려 앉아서 봤던, 폰으로 봤던, 어쨌든 봤나봐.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나쁜 거지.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집단엔 의혹이랍시고 낸 자료를 유치한 가짜뉴스라고 칭하고 막말로 그냥 뭐 쪽팔리다고 한 거니까. 그래서 화가 난 것 같습니다. 갑자기 김의겸이 애꿎은 윤석열 대통령까지 끌고 들어와서 대뜸, 진짜 대뜸 너부터 사과해라. 그러면 나도 하겠다. 라는 진짜 거의 뭐 이건 초등학생 수준의 논리로 입을 털고 있어요. 야, 이게 대한민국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 이런 분이 한겨레에서 사설을 썼고 이런 분이 문재인 정부 시절 대한민국 청와대 대변인이었어요. 와, 수준 진짜 처참합니다. 처참해. 비례대표 이거 진짜 없으면 안 됩니까? 수준이 진짜 거의 동네 이장 수준도 안 되는 걸 데려와가지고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격떨어지게. MBC에서 별 이상한 자막 쳐달아가지고 제2의 광우병 거짓 선동하고 그거 물어가지고 온 국민에게 전파한 주제에 그거부터 사과를 해야지 양반아. 있지도 않은 바이든은 꺼내가지고 국격 실추시킨 걸 사과를 해야지. 이건 순 양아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 사과하면 사과하겠다 이 말 자체가요, 윤석열이 사과하면 나도 사과를 고려해보겠다 이 말 자체가요, 이 양반 이거 지가 잘못한 거 알아요. 지가 들고 온 자료가 거짓 자료인 거 지금 인지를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저런 말이 나오는 거지. 본인의 자료와 의혹이 확신이 든다고 한다면 사과의 사자라는 말 자체를 꺼내지를 않죠. 왜 꺼내죠 말을? 꺼낼 필요가 있습니까? 내 말이 진실이다, 내 자료가 팩트다라고 불도저처럼 밀고 나가야지. 지도 이 자료가 얼마나 신빙성이 없으면, 얼마나 허무맹랑하면 저런 말을 먼저 꺼내겠습니까? 한심하죠 여러분. 졸라 웃긴 상황인 겁니다. 있지도 않은 사실을, 그리고 의혹을 지가 제조를 하고 지가 소문을 내고 꿀리는 것 같으니까 남을 끌고 들어와서 걔가 사과를 하면 내가 사과를 하겠대. 지 혼자 셀프로 다 기획을 해놓고 무슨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빼박입니다. 김의겸은요, 사과를 하겠다고 말을 꺼낸 순간부터 지가 잘못하고 있다는 걸 인정하게 된 겁니다. 근데 가짜뉴스를 꺼내서 한동훈을 공격하는 것까진 좋았는데 한동훈의 반격이 너무 예사롭지가 않아. 와, 내가 기세에서 완전 먹혔어. 그리고 상식적으로 접근을 해도 솔직히 한동훈의 말에 동조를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 여론도 내 쪽이 더 안 좋아. 근데 본인이 속한 민주당은 이 건을 주요 안건으로 삼고서 거기다 한술 더 떠서 최고위원회의까지 공유가 됐어. 야, 이거 어떡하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백기를 들기에는 자존심이 너무나 상하고 뒤로 물러나기엔 가오도 떨어지고 마지막 수단 에라 모르겠다. 어제 윤석열도 나 욕했지. 윤석열이나 끌고 들어가자. 그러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거거든. 진짜 이겁니다, 여러분. 마인드가 그냥 아주 처참하고 저급하고 폐기물 수준이에요. 본인이 한 가짜뉴스 유포랑 욕설이 대체 무슨 상관인지도 모르겠고 난 진짜 묻고 싶어요. 저그 의겸이 아저씨, 당신이 싸지는 똥만 일단 보시고 그것만 신경 쓰고 그것만 치우시면 됩니다. 아무 말 잔치하고 오리발 내밀면서 인정을 하지도 않은 주제에 그걸 또 윤석열로 물타기를 하고 자빠졌네. 왜 이렇게 추합니까? 안 창피해요? 야바위야 뭐야 대체. 심지어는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민주당 출신 전 국회의원, 문재인 정부 정무수석이었던 최재성 하는 말 보세요. 같은 진영의 사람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술자리 의혹 근거가 없다. 김의겸 실책을 빨리 걷어들여야 한다. 자, 봐봐. 상식이 티끌만큼이라도 남아있는 사람은 이렇게 대처를 해야 한다고 말을 하거든요. 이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민주당 조응천 의원도 보세요. 김의겸이 판단 미스를 했다. 한동훈의 완전히 전세가 역전이 되어버렸다. 이러고 있잖아. 근데 정작 민주당 최고위는 이걸 주요 안건으로 잡고 회의를 처하고 있고. 참담하다 참담해. 이게 제가 여러분 생각을 해봤는데 민주당 약간 종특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니, 5년 만에 정권을 빼앗겼으면 정신을 좀 이제 차려야 되는데 그 전이랑 다를 바가 전혀 1도 없어요. 뭔가 잘못을 해서 본인들이 궁지에 몰리면 늘 거짓말로 변명으로 해명을 합니다. 근데 그 거짓말이나 핑계, 변명 등이 안 먹히잖아요. 그러면 무슨 막 아무 죄 없는 다른 사람들을 물귀신처럼 끌고 들어가. 얼마나 더럽습니까 이게. 자, 김의겸 의원님, 당신은요, 윤석열 대통령이 사과를 하면 나도 사과를 고려해보겠다 라고 말했으면 안 되는 거였어. 한동훈 장관 윤석열 대통령 관련 술자리 조작을 한 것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을 사실인 것 마냥 온 국민들이 접하게 퍼뜨린 것에 대해서 먼저 사과를 한다고 했어야지. 그래야 이 분위기가 조금이라도 누그러지지. 진짜 띵아도 아니고 얼빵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공부를 했어야지. 맨날 거리 뛰쳐나가가지고 머리에 두건 쓰고 헛짓거리만 하고 다녔으니까 일이 얼빵한 짓들만 민주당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얼빵한 사람들이 이재명 하나 살리겠다고 용을 쓰고 있으니 얼빵에서 벗어날 수가 있나. 점점 더 나락으로 빠지지. 자, 마무리할게요. 김의겸은요, 윤석열 사과 이딴 개 헛소리 하기 전에 5년간 나라를 그지같이 만든 전 정부 대신해서 사과를 해야 하고요. 왜? 대변인이었잖아, 청와대. 저 수준으로. 그리고 나서 한동훈 장관 악수사건, 거짓뉴스 퍼뜨린 거 사과도 해야 하고요.
또 있죠. 미국 출장을 무슨 이재명, 박원순 전 서울시장 대북코인 때문에 수사를 하러 갔던 것이다. 이 가짜뉴스 관련해서 사과를 해야 되고, 아, 그것도 있죠. 김건희 여사 예전 무슨 전시회에서 무속인이 축사를 했다는 거짓뉴스 퍼뜨린 거, 그것도 사과 안 했잖아. 이 양반 아주 상습범이네. 사과할 거 겁나 많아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 아주 자동으로 술술 나와, 술술. 이 본색을 가지고 한겨레에서 일을 하고 청와대 대변인을 했으니, 야, 진짜 어이가 없다. 앞으로 또 이분이 어떤 거짓말을 해댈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비례대표는 좀 다시 손을 좀 봅시다. 아, 진짜 비례제도는 정말 의미가 퇴색이 돼도 너무 퇴색이 됐어. 수준이 너무 낮게 하향 평준화가 돼가지고, 아, 이거 제발 좀 손 좀 봅시다. 짜증나니까 진짜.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자, 여러분, 근데 30초가 남았네요. 막바지 30초 광고 들어갑니다. 제 상품 삼배채 통영 갓굴 구매 안 하신 분 아직도 많으신 것 같은데 일단 드셔보십시오. 천상의 맛이라니까. 네이버에서 농수산 테이블 치시고 들어가면 제가 판매하는 상품들 많이 나오거든요. 갓굴 말고도 삼배채 말고도 착즙 주스라던가 건어물 세트, 반건조 오징어 등등 진짜 맛있는 상품들만 올려놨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거 픽하셔가지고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